어, 가. 벨라랑 베아랑 바다 보러 간다.
멍멍멍멍멍.
어, 좋아. 멍멍이들.
멍멍멍멍멍.
어, 좀 약간 찌질하지만, 어, 좋아.
뭐야, 건배사는 멍멍멍?
어, 멍멍멍.
어, 그것도 좀 말.
요금 사천칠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또 지만, 지만 찍고 있어. 아유.
만 먹어?
어차피 또 저녁 먹을 건데 뭘. 지금 다 먹고.
저녁은 이따 조개구이 먹어.
어.
조개구이.
아니요.
효도 해놨다.
형 뭐, 뭐 먹고 싶은데?
아니 술 먹으려면
어차피 회는 저녁에 먹고.
아니, 이거 조개는 이따 저녁에 먹고.
나, 음.
아니 뭐 튀김 같은 건 없나?
예?
튀김?
여, 튀, 여기 있네, 여기. 튀김을 하고 제 술을 먹어.
역시 우리는
다, 다 하고
아,
통일이 안 돼.
추워서.
이거 한번 튀김 좀 주세요.
예, 예, 드릴게요.
음.
응.
아, 따로 이렇게 이거하고 이렇게 튀김 메뉴가 또 있나 보려고 한 거지.
꽃게탕 잡사. 아, 저, 먹고, 모둠 튀김 있습니다.
사장님, 됐고, 이거 그냥 꽃게탕 사인 주세요, 사인.
예. 예.
결정장애 있어가지고.
꽃게탕, 어, 꽃게탕 됐지, 언니야?
소주, 소주 요인 린, 린인가?
예, 예.
소주 씨 먹은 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게 뭐냐면은, 그때 동쓰형에 얘, 얘들 나왔거든. 우리 애들이 아주 그냥 너무 좋아하는 거야. 어? 동쓰형에 얘들이 나왔거든. 그러니까 애들 그거 보고 환장해가지고 지금 내가.
이제 너 뭐 인식처럼 하지 말고.
꽃게 통짜면서. 어? 나, 야.
안 줄 거야 빨리.
아, 급해.
빨리 주라 하면 있잖아. 그래 말이야.
아, 안 줄 거야 줘야지.
안 주면 있잖아.
아, 예, 빨리 주세요. 저희 성격 급해요.
어, 멍멍멍.
네.
멍멍.
이거 시금치.
어, 심취 좋아요.
예, 맛있어요.
아, 어, 이쁘다.
오.
요즘 거라서 맛있을 거야. 가고 가요.
예.
네.
그럼 저녁에 해무로 우리 집 와요.
네?
해무로 열보러.
속도가 멀어요 여기서.
아, 멀어.
음.
저기 서초휴양소.
어딘데? 어?
서초휴양소.
몰라 그렇게 얘기하고.
그럼 몰라.
저기 봄성 그 캠핑장 앞에.
어, 그 멀리네.
멀리 잡았어요. 이상한 양반이.
아, 그래, 요, 요, 요 가까운 데 많이 잡히는데. 이 뒤에 맞는데, 그 바로 옆에.
그러니까 이상한 데 잡아놔가지고 숙소를.
그래 말이야. 술도 못 먹고 멀리들 진짜.
그러니까.
재밌어 나 뭐.
음.
그래도 우리 회장님이 회장님. 그러니까.
근데,
회장님이자 총무이자 리더이자.
사람이 많이 없네요. 날이 추워서 그런가?
네, 추워서 그래요.
그럼 이, 이 추운데 시장 너무 이거 가자는 사람 다 안 가지.
이렇게 따로 뭐.
장소하고 이런 거는 좀 같이 상의하자, 형.
아, 됐어.
어? 제발 좀.
됐어.
응? 한다 있는 줄 알았지.
그러니까. 이 형한테 숙소 선택권 주면 안 될 것 같아. 숙소는 음.
곰곰이 생각해봤거든? 근데 이 형은 맨날 돈이 우선이야.
어, 싼 거.
돈 생각부터 해.
음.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싼 거.
음. 그래서 내가 동쓰형 아까 얘기했잖아. 용수 형한테 총무시키면 안 돼.
내가 그래서 했잖아.
응.
그럴 때 잡을 거면 찜질방 가서 자라고 차라리.
응. 아, 나는 못해. 야, 못해. 저는 그냥 술 먹다가 막 자고.
차라리 모텔에서 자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어, 음,
음. 어차피 잠만 잘 건데 뭐.
음,
형이 날 좋아해.
좋다, 씨.
아니 내가 내가 치아가 안 좋아서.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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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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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아.
역시 근자가 날 사랑해.
치아가 안 좋아서.
형 그거 이빨 깨진 거 안 해 그거?
뭐 돈이 어딨어, 이 씨발.
이빨 깨진 거.
응? 지금 비트코인이 개박살 났는데.
야, 저기.
에이, 근자가 최고 부자 될 수 있었는데.
국물, 씨발, 국물.
그 최고 부자 될 수 있었는데. 그놈의 욕심.
음.
음.
여기서 안면
내가 봤을 때 내가 형 조금이라도 빼라고 그랬었잖아. 아유, 에이, 그 얘기는 하지 말자.
내가 안면도 안면도 얘기했으면 내가 안면도 무슨 안면 당일로 일본 가야지 내가 그랬을 거야.
근자가 그때 십삼억만 있었으면은 지금 야 우동 먹으러 오키나와 가자 했을 텐데, 그치? 어?
아.
그러니까 내가 될 테니까.
야, 우리 수준 대마도, 씨발, 무슨 오키나와야 대마도지. 대마도.
대마도로 낚시하러 가?
시기 여행도 그렇게 갔을 건데. 아이씨.
우리 수준엔 대마도가 딱이야.
다시 올 거야. 버티냐 못 버티냐지. 어, 꽃게 좋다.
실하네. 어?
두 배로 뻥튀기 해놨어.
어. 아,
두 배로 뻥튀기 해놨어.
이거 이거 먹어. 아씨.
야, 우리 근수 형이 용수 형 엄청 생각하네.
아.
제일 좋은 고수네.
야, 한 잔.
그리고 우리 용수 생각하는 건 근수, 근수밖에 없는 거다.
멍멍멍.
아, 어머.
멍멍멍.
아. 가고 있어, 가고.
음악이 있어야 되는데, 음악이.
나도 내뭐 이거 형.
아, 내가 안 입었네.
소주 그럼 여섯 병 먹은 거야, 여섯 병?
여섯 병 처먹었어. 여섯 병.
우리 두 명씩 먹은 거야?
두려워.
와, 그게 좋다. 어, 기분 좋다.
좋아 좋아.
어, 좋아.
야, 저녁에는 나는 안 먹을 거니까 니들 셋이서 저기, 저기, 저기 여섯 병 처먹어.
아 근데 파도 소리가 좀 났으면 좋겠어 나는.
씨발.
우리, 용, 우리, 우리, 멍멍멍 모임의 회장님, 한, 한 말씀 하시죠.
아유, 이렇게, 씨.
이게 멍멍이들 실행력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한번 실행을 했는데, 아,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좋은데 이거 멍멍이들이 그걸 몰라.
난 멍멍이 아니라고.
아, 내가 가끔씩 보면 진짜 답답해가지고 진짜 이 지금 이 유튜브 찍는 이 동쓰형도 이게 나는 처음에 우리 멍멍클럽에 이렇게 가입을 할 때 진짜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똑같아 똑같아. 더하면 덜했지. 아우, 그 찌질함은 진짜 아주 그냥 아우 타의 추종을 발휘해. 너무한 거야, 너무한 거야 진짜. 어? 좀 반성하자 좀.
아,
어?
아, 인생은 다 그런 거죠.
반성하자. 아유.
아,
우리 소양이 생각했거든.
우리 우리 멍멍이 회원 회원님들 뭐 생각 없는 우리 회원님들.
졸라 추워, 형. 졸라 추워.
야, 한마디씩 해, 한마디씩 빨리.
어, 아,
아이.
동쓰형 좋아요. 우리 동쓰형 구독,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어 좋아. 그런 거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좋아. 아, 에이, 많이 없고.
배 안 나오게 안 나오게.
어, 배, 배 안 나오게. 어, 어, 좋아, 좋아. 어,
야, 우리 멍멍이들 저기 건강하자고. 어?
어,
우리 멍멍이들 건강하자고, 건강하자고. 뭐 인생 뭐 있어, 씨, 건강한 게 최고요. 아, 돈.
돈, 좋아, 돈.
형.
아, 빨리 들어와, 빨리 바다로.
왜 길로 가지, 글로 가.
아, 여기로 가. 왜 글로 가?
이따 바다 나와.
아이씨. 야, 저 파도 소리 저기 들으면서 걸어야지, 빨리 와.
아, 이거 다 들려, 다 들려.
파도 소리 안 들려, 형, 여기는.
왜 갯벌인데 뭘 들려? 무슨 파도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맨날 서해 차는 사람이 무슨 파도 소리.
아, 씨, 멍멍이들 갬성이 없어, 갬성이.
끝까지 가면 씨, 아니, 저기요? 도랑까지.
아, 야, 이게 바닷바람 하니까 진짜 이게 좀 좋지 않아?
날씨가 좀만 따뜻해.
야, 여기 잡고 가라.
아, 가죠.
어, 저기 저 구멍 있다, 구멍 있다. 구멍 있다, 거기, 거기, 거기 구멍 있다.
오, 저거 진짜 뭐 있네?
어.
열로 구멍이 일로 들어갔잖아.
응, 응.
그럼 이쪽에 가야지.
오, 와, 진짜, 오, 와.
오, 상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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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허, 도망갔어. 도망갔어.
아하.
네, 잘랐어, 얘.
야, 씨발, 다 잘라놨네. 거기다, 거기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야, 하나 잡았다.
오, 오.
왔다, 왔다. 와, 야, 형, 개뿔. 야, 좋아, 좋아, 좋아.
나는, 나는 이 개불 구멍 붙었네.
야, 야, 오.
맞지? 전문가 맞지?
어,
와.
전문가라지.
아, 사장님.
아, 숨 깬다, 야. 야, 숨 깨, 숨 깨.
야, 숲 좋다. 아, 바다보다 숲이 좋아.
어, 그러니까 여기가 이게 다 이게
난, 난 숲이 좋아. 어, 나 이런 숲이 좋아.
혼자가 돼 있어, 혼자가 돼 있어.
숲이 좋아.
아니 다 좋은데 나 발 시려 죽겠어 지금. 젖었어. 아이씨.
진짜 말 맞네. 아이씨.
아, 둘레길 다 걷는다고?
어. 그래도 여섯 시간 얘기하지.
아, 야, 힐링 산책 가게 걷기 훈련으로 바뀐 순간 있네, 진짜? 어?
다시는 용서
<laughs> 아니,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우리 지난번에 산타 와갖고 형이 안 가봐서 그래. 씨.
<laughs> 싹다만.
와, 씨, 아니 진짜 씨. 장난 아니었어. 그 열차값만 아깝고.
아, 저기 있잖아, 저쪽길.
아이씨.
어, 여기 버스 정류장.
야, 여기야. 이렇게 내려가면 커피숍 하나 있어, 여기.
어디?
아, 아, 걷기 훈련으로 바뀌었습니다. 걷기 훈련으로 바뀌었어요. 아,
괜찮아?
야, 야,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어.
아이고, 멀리서 오셨나봐.
네 시간을 먹고 왔더니
네 시간 먹고 왔어, 네 시간.
네 시간이요?
여기, 여기.
아.
아, 그래도 역시나 걷기 훈련이었네.
아, 어, 갈 때까지만 딱 걷자.
아, 갈 때까지.
너 택시 타자니까, 아이씨.
근데 오, 형 올 때 택시 타고 왔으면 더 기분 좋았을 것 같아.
아, 아,
이거는 굴이에요.
네. 물? 아,
네, 굴은 튀니까.
뭐.
아, 우리 용왕 회장님.
어, 내 소주 먹을 힘이 없냐 왜?
우리
그러니까 아, 나도 그래 지금.
회원. 아, 오늘 힐링 산책.
조금 멀리 왔어, 시안아.
야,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치자.
힐링 산책. 이게 좀 있으면 급, 극기, 극기 산책으로 바뀌었지만 그래도.
일단 뭐라?
아, 아, 다들 고생했어.
자, 고생했습니다.
자, 동동동.
자, 응, 먹어.
운동.
아, 한 잔씩 먹어야지.
아니 걷다가 오는데 입에서 잡내가 나는데 이게.
아, 형 때문에 지금 분위기 깔아줬잖아.
뭘 빨아줘, 빨리 처먹어.
난 놀러 와서 이렇게 저녁 먹는데 이렇게 활기 없는 느낌.
저기 뭐야. 머리는 바짝 구워드릴까요?
어, 아 예.
예.
대야 머리?
예.
예.
그렇지 않으면 버터구이
빠다에, 빠다, 빠다에.
빠따 빠따.
버터구이?
네, 버터.
그러면 오천 원 추가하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버터 아우 좋지.
같이 가서 먹어야
빠다구이로 먹어야지.
바다가 아니라 버터구이.
아, 버터 아이.
좀만 줘. 나 좀만 줘봐.
그만.
맞아, 나도 내가 어.
여기다 먹어도 되잖아. 형도 또 먹어, 엄마. 아, 너 아까 응?
버터구이 나왔습니다. 요거 드실 줄 알죠? 요거 요거 요거만 딱 버리고 다 드시면 돼요.
난 다 먹었는데 이제까지.
아니, 그거는 못 드시는 거예요.
난 다 먹었는데 그래도.
아우, 좀 얘기 좀 그만해. 하지 마. 어? 그냥 먹어.
우리 얘기하지 마.
야, 이거 그거 어떻게 뜯는 거야? 이거를?
그냥 머리 땡기는 거지.
요거 요렇게
몰라? 아, 미치겠네.
요거 있잖아요.
예.
요거 요렇게 이렇게.
아, 그렇게? 아, 잡고 이렇게?
음.
아.
그거만 딱 벗기고 드시면 돼요.
이건 다 먹는 건데 이거.
다 드셔도 되는데 찔린다니까 이.
사내는 괜찮다니까.
먹어.
형, 이거는 지금 안 벌어졌잖아. 이거 집에 갖고 가야 돼.
맥주잔이 좀 이거 뭔데? 에러 아니네?
커피처럼 먹어.
아, 커피처럼 먹어.
교양 있게. 자,
자, 동동동.
아이씨.
아,
용용용.
야, 종이컵 없어? 이게 뭐야 이게.
용수형.
용수 형, 어, 용수 형, 어,
아, 좋아한다.
형 근자 근자 형 이마 모자이크 좀 해줘.
아, 어, 얼굴 싹 다 해주지.
이마 이마.
우리 해주신 우리 용멍, 어,
얼굴은 잘생겼으니까 상관없어. 이마 이마를 해줘.
내가 비트코인 대박 나서 씨발 머리 심는다고.
제일,
음.
음.
자, 이렇게 멍멍 바다가 종료가 되네. 벨라하고 배아도 바다 구경 잘했고. 자, 이제 집으로 갑시다.